올해 하반기에 출시 예정인 애플의 차기 플래그십 스마트폰 아이폰14 시리즈 중 프로 라인업은 6년 만에 노치에서 벗어나 펀치홀 디스플레이를 탑재 예정하여 구매를 예정 중이신 분들에게 많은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아이폰14 프로에 적용 예정인 펀치홀은 구멍이 두 개인 dual punch hole로 알약 모양의 구멍과 싱글 펀치홀 두 개로 이루어져 Face ID에 필요한 도트 프로젝터와 적외선 카메라, 그리고 전면 카메라가 배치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많은 분들이 펀치 홀을 기대하고 있는 이유는 당연하게도 노치에 의해 화면이 가려지는 부분이 최소화되어 화면비가 늘어나는 것을 기대하는 건데, 이 펀치 홀이 생각보다 크기가 커서 우리가 기대하는 것만큼의 화면비는 아닐 수도 있어 보입니다. 중국 SNS 웨이보를 통해 아이폰14 프로의 전면 디스플레이 도면이라 주장되는 사진이 등장했습니다. 전체적인 형태는 우리가 알고 있던 디자인과 동일합니다. 지금의 아이폰과 비슷하게 측면이 둥근 형태의 펀치 홀의 구멍은 알약 모양의 구멍과 원 모양의 구멍 총 두 개의 dual punch hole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가 우리의 예상과 좀 다릅니다. 바로 펀치 홀의 구멍 크기가 예상보다 훨씬 큽니다. 예상으로 만들어졌던 디자인 렌더링의 펀치 홀 크기는 대부분 이 정도 크기였죠. 크다는 생각이 들지 않는 크기인데 이번 디스플레이 도면을 통해 밝혀진 펀치 홀의 크기는 우리가 상상했던 펀치 홀의 크기보다 훨씬 큽니다. 아이폰 13의 노치에 배치되어 있는 센서와 카메라의 크기를 생각하면 당연히 이번 도면에 나온 펀치 홀의 크기가 실제 아이폰 14 프로에 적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번 큰 크기의 펀치 홀은 디자인 비율상 심미적인 면을 많이 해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생기죠. 카메라의 크기가 커지면서 본체 사이즈 반을 넘어 비율상으로 이상했던 아이폰 13 프로처럼 이번 펀치 홀도 아이폰 14 프로 맥스의 크기에서 더 어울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거라면 좌측의 알약 모양 펀치 홀과 오른쪽의 펀치 홀 사이 거리가 생각보다 멀다는 게 저에게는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 펀치 홀의 크기가 정말 이상할지 아니면 어울릴지는 출시가 되어봐야 알겠지만 작지는 않다는 걸 인지하고 있어야겠습니다. 얼마 전 폴더블 아이폰과 함께 언급되어 애플이 개발 중인 것으로 파악되는 제품은 바로 폴더블 랩탑, 폴더블 맥북입니다. 디스플레이 서플라이 체인 컨설턴트의 보고서에 따르면 애플은 2023년 첫 폴더블 아이폰의 출시를 계획했으나 일정을 연기하여 2025년에 첫 폴더블 아이폰이 출시될 거라 예상되는데, 폴더블 아이폰의 출시를 연기하면서 폴더블 디스플레이를 적용할 제품군이 맥북으로 확장되는 것을 고려 중이라고 합니다. 폴더블 맥북의 출시 시기는 빠르면 2025년이지만 개발 상황에 따라서 2026년, 2027년 계속해서 연기될 수 있어 폴더블 맥북이 어떤 식으로 작동할지에 대해서는 가늠하기가 힘듭니다. 그나마 알려진 점이라면 애플은 폴더블 맥북의 디스플레이 크기로 20인치 사이즈를 고려 중이라는 건데, 폴더블 맥북에 대해서 한 가지 궁금한 점이라면 폴더블 제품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맥북과 다르게 터치 디스플레이를 채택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그렇다면 과연 아이패드와 폴더블 맥북의 차이를 어떻게 둘 것인가가 상당히 궁금해지죠. 아이패드 프로 5세대에서 M1 프로세서가 탑재되면서 맥북과 같은 프로세서를 공유하게 되어 아이패드 OS와 macOS의 일부분 통합을 기대했으나 애플은 그럴 생각이 전혀 없어 보였는데 20인치 폴더블 맥북은 하이브리드 제품이 될 수 있어 보입니다.
블룸버그 통신의 기자 마크 걸만은 애플이 하이브리드 폴더블 제품을 고려 중이라 밝혔습니다. 마크 걸만은 새로운 보고서를 통해 애플은 물리적 키보드를 연결하여 20인치 디스플레이를 모니터로 사용하거나 디스플레이의 반을 가상 키보드로 사용할 수 있는 폴더블 제품을 고려 중인데 이 제품은 맥북과 아이패드가 혼합된 하이브리드 제품이 될 가능성이 있다 언급합니다. 물리적 키보드와 trackpad까지 모두 터치스크린을 통한 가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터치 키보드에 대한 뭔가 혁신적인 보정이 개발되지 않는다면 화면 반을 가상 키보드로 사용하는 용도는 크게 많지 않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대부분 직접적으로 터치를 하여 사용하는 빈도가 많을 거란 말이죠. 스티브 잡스가 윈도우 태블릿 PC를 싫어했던 이유가 윈도우의 인터페이스가 터치를 하여 사용하기엔 너무 불편하다는 건데 폴더블 맥북이 하이브리드로 나오게 된다면 아이패드 OS의 인터페이스 일부분이 macOS에 통합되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빅서부터 아이패드 OS와 macOS가 닮아가는 부분이 많았는데 과연 이 사항들이 폴더블 맥북에 대한 예고편이었을지 5년 뒤엔 어떠한 제품들이 출시되어 있을지 궁금해지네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아이폰 14 프로와 폴더블 맥북에 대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알비였습니다.